시청자가 버그를 제보했군요. 대충 스펙터 아우라 스킬을 쓰면서 스텔라 포탈 타면 스킬 이펙트가 남는다는데요. 바로 한번 확인해보죠. 일단 이 스펙터의 스킬은 이 회전회오리죠. 참 맛깔나게 잘 뽑혔어요. 아니 근데 이 솔스가 이런 버그를 만든다는 게 말이 안 되지. 이게 되면 저 여자 하겠습니다.
아잉, 오빠.
아, 현타 개오지네, 씨. 과연 스킬을 한번 더 쓰면 이펙트가 사라질까요? 사라지네요. 일단 이 버그 좀 다시 쓰고, 그리고 이게 안 좋은 점이 다른 아우라를 끼면 이펙트가 사라져요. 포탈을 탄다거나 해서 버그가 풀리진 않습니다. 아, 만우절 물약도 한번 쌈뽕하게 빨아봐야죠. 와, 이게 돼? 이게 돼? 와, 이거 클 키우는 물약도 기대되는데요? 오케이, 이제 거대 물약 한번 빨아보죠. 아, 요즘 누가 Bloodlust 쓰냐고. 이 정도면 그냥 루미노도 바를 것 같은데? 갑자기 든 생각인데 다른 아우라들도 스킬 이펙트가 남으려나? 하데스 한번 해보죠. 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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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억.